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뜻이지요. 아직은 게바가 아니지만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 시몬이 장차 어떤 인물이 될 것인지를 예수님이 먼저 지목하셨어요. 너는 지금 이름이 갈대라고 불리는 사람이지만 장차 반석과 같은 사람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중간 과정에 발생하는 것이 훈련과 성장과 변화인 것입니다. 변화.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큰일 납니다. 그 말은 우리는 도저히 우리의 허물이나 결점이나 인격적인 문제를 극복할 길이 없다는 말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예수님이 하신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가 아니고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위대한 말씀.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노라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I will. 여기에 예수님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섭리가 여기 나타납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있다면 나 자신이, 내가 예수님을 따르지 않기 때문이, 내가 예수님에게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처음에는 갈대와 같은 연약한 인생이었을지라도 우리를 반석과 같은 존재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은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과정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결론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진행 중입니다. 가끔 길에 가다 보면 공사 중이라고 사인을 붙여놓지 않았습니까? 저희 교회 앞에도 얼마나 공사가 잦은지 땅을 팠다가 메꿨다가 또 파고 또 메꾸고 아스팔트 발랐다가 또 팝니다. 돈이 남아 도는 모양이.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하수도관을 심었다가 그 다음엔 전기, 뭐 전기줄을 심었다가 뭐 땅 파는 게 일입니다. 공사 중. 그리스도인은 공사 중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지성이 많은 사람들이, 지성이란 말은 준말입니다. 네, 정말로 성격이 그런 사람들을 무슨 생각을 하고 웃으십니까? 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공사 중이. 그렇기 때문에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좀 더 시간을 구하는 이유가 있다면 아직 끝나지 않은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내가 더 살고 싶어서가 아니고, 내가 뭐 재물이 아까워서가 아니고, 주님 시작하신 일을 내가 아직 마치지 못했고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의 결론을 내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약속하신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내게 좀 더 시간을 달라고, 내가 좀 더 변화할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요청할 필요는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내 모습에 대해서 내 자신이 부끄럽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아직 주님께 보여드릴 만한 열매가 없기 때문에 부끄러운 것입니다. 내게 시간이 필요하다면 열매를 더 맺을 만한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다나엘에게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보았다고, 에? 내가 너를 보았다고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변화의 가능성을 믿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은 안 바뀐다, 성격은 안 바뀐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성격을 바꾸는 게 아니고 우리의 인품을 바꾸고 우리의 운명을 바꾸고 우리의 중심을 바꾸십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사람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아십니까? 주님이 사람에게 모든 일을 맡기고 떠나가셨기 때문에 그건 사람에게 많은 것을 기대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기대하는 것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떠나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떠나갈 수 없지요. 제가 휴가 한번 제대로 가지 못하는 이유가 일을 맡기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떠나가셨어요. 떠나가셨어요. 그것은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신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믿음을 가르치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이 일이 성공적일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믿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렇게 될 줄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